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오늘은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를 오픈하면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넓혀가고 있는 롯데관광개발의 탐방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롯데관광개발과 관련해서 제주도 국제항공편 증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은 외국인 카지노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제주 드림타워 복합 리조트를 개장하면서 호텔부터 리테일까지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주도를 직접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얼마나 증가할 것인지가 중요한데요. 아직까지 항공 노선의 회복 속도가 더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싱가포르, 태국, 일본, 대만을 오가는 항공편이 재개되었고요. 코로나십구 변이 확산 우려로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규제가 일시적으로 강화되었지만 중국이 결국 국경을 열었다는 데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한편 올해 롯데관광개발의 실적 개선 모멘텀은 중국 reopening으로 판단됩니다. 카지노, 호텔, 여행, 전 사업부의 개선이 기대되는데요. 특히 삼월에 예정된 양회 이후에 중국 outbound 재개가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분기부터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중국 브이아이피 입국 시 카지노 실적 개선은 물론 매스 유입으로 카지노, 비카지노 선순환 체계 구축이 전망됩니다. 아울러 호텔 부분의 실적 성장도 이어질 전망인데요. 원래 호텔 사업부의 매출액은 약 천칠백억 원, 영업손실액은 약 이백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호텔 부분의 영업실적이 적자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에비타 수준이 약 팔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롯데관광개발의 사업 특성상 중장기적으로 감가상각비 감소에 따른 영업실적 개선 가능성을 보면 긍정적으로 판단됩니다. 원래 제주도 호텔 시장은 호황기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은데요. 내국인 수요가 일시적으로 감소하더라도 외국인 수요가 이를 대체할 가능성이 높고요. 카지노 수요가 증가할 경우 오씨씨 증가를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카지노 사업부 실적 성장도 기대되는데요. 제주 직항 노선 확대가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 관련 수요 확대가 기대됩니다. 천육백 객실에 달하는 호텔과 쇼핑 등 관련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어 모객 경쟁력이 뛰어나기 때문인데요. 아울러 제주도 시장에서 의미 있는 경쟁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롯데관광개발의 주가는 지난해 시월 바닥을 다진 후 시장 대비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이만 삼천 원을 제시하고 있고요. 에스케이증권에서는 이만 오천 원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만 육천육백 원을 일 차 목표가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의 탐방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